경찰청은 행정안전부 소속 외청으로서 행정안전부 장관은 경찰 인사에 대한 제청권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청와대 민정수석과 치안비서관이 실질적인 인사권을 행사하며 행안부 장관의 인사제청권은 형해화되었습니다. 이를 바로 잡아서 청와대 밀실 인사가 아닌 투명하고 객관적인 인사검증을 하자는 것이 경찰국 신설의 본질입니다. 경찰은 정부 조직의 하나로서 어떤 방식으로든 정부의 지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일각의 지적처럼 경찰청을 경찰부로 승격해 경찰청장이 국무위원의 일원이 된다면 이 역시 경찰 장악이고 통제라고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청와대가 밀실에서 정권 입맛에 맞게 인사권을 행사할 때는 침묵하더니 인사지원부서를 만든다고 장악 운운하며 집단 행동에 나선 것은 누가 봐도 선택적 분노이자 정치 규합일 뿐입니다. 집단 행동에 앞서 경찰은 제복과 양심에 손을 얹고 자문해야 합니다. 그동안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였습니까? 권력의 지팡이였습니까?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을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의 30년 지기인 친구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기 위해 청와대와 울산경찰은 야당 소속 울산시장에 대한 기획수사를 했습니다. 하명수사의 핵심 인물인 울산경찰청장은 현 황운하 민주당 황운하 의원입니다. 울산청장은 여당인 민주당의 공천을 받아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찰은 권력의 경찰 통제, 경찰 장악이라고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한 유삼열 총경 역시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런 경찰이 새삼 정치적인 중립을 찾는다고 수긍할 국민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경찰은 국민의 세금을 받는 공무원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볼모로 한 정치 세력화는 어떠한 이유로도 합리화될 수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 민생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경찰이 집단 행동을 하는 사이 치안에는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민생과 무관한 집단 행동을 하는 것은 직무유기이자 국민 혈세로 월급을 꼬박꼬박 받는 이들의 배부른 밥투정으로 보일 뿐입니다. 경찰이 비대화된 권력을 무기삼아 집단 행동을 이어간다면 국민적 지탄에 직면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반드시 책임이 뒤따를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